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인구를 기준으로 세계 3위 민주주의 국가로 불리는 인도네시아 대선이 지난 14일 치러졌습니다. 말고 많고 탈도 많던 인도네시아 대통령 선거에서 결국 프라보워 수비안토가 당선됐습니다. 프라보워는 현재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으로 이번에 세 번째 대선에 출마하며 10년 만에 결국 대통령 타이틀을 얻어냈습니다. 그런데 프라보워가 대통령에 당선되자마자 탄핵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에서 프라보워의 심각한 비리 혐의를 발견해 조사한다고 밝힌 것입니다. 게다가 이번 대선에서 부정선거 관련 이슈가 크게 떠올랐습니다. 프라보워는 일단 당선은 됐지만 사실상 대통령에 임명되지 못하고 완전히 물거품이 되는 것이 아닌지 초조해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인도네시아에서 어떤 일이 발생한 것인지, 이 파장이 한국에 미칠 영향은 어떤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는 1만 7천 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동남아시아 최대 국가로 이번 대통령 선거에는 프라보워 현 국방장관, 아니스 전 자카르타 주지사, 간짜르 전 중부 자바 주지사 등 3명이 맞붙었습니다. 인니 대통령 선거는 약 2억 명 유권자가 참여하며 투표함 운송과 개표, 집계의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사실상 95% 이상 개표된 상황에서 프라보워가 58% 이상을 차지하면서 사실상 당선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인도네시아에서는 1차 투표에서 득표율이 50%를 넘고 전국 38개 주 중 과반에서 20% 이상 득표하면 결선 투표 없이 대통령이 확정됩니다. 프라보워는 개표가 거의 끝나 과반 득표한 것을 확인한 뒤 승리를 선언했는데요. 이번 대선은 10년 만에 아세안 최대 경제대국의 대통령이 바뀐다는 점에서 관심이 쏠렸습니다. 이렇게 프라보워의 승리가 확실시되면서 오는 10월 취임 이후로 펼쳐질 프라보워의 인도네시아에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인 인도네시아는 석탄, 팜유, 니켈의 최대 생산국 중 하나로 양대 패권으로 꼽히는 미국과 중국 모두의 전략적 중요성이 큰 지역으로 꼽힙니다. 그런데 이번 선거 과정에서부터 많은 잡음이 흘러나왔었는데요. 프라보워는 2014년과 2019년에도 대선에 출마했지만 정적 조코 위도도 대통령에 밀려 낙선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거에서는 조코위 대통령의 장남 기브란 라카부밍 라카를 부통령 후보로 지명해 함께 선거를 치르면서 지지율 80%에 육박하는 조코위 대통령의 후광을 얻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이 공개 지지를 선언한 바 있는 프라보워는 조코위의 정치적 유산을 물려받겠다고 이미 공언한 바 있는데요. 물에 잠기고 있는 수도 자카르타 대신 새 행정수도를 건설하는 계획과 조코위의 중립 외교 노선까지 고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랫동안 정적이었던 조코위와 갑자기 손을 잡으며 이례적인 상황을 연출했는데요.
프라보워가 차기 부통령으로 조코위의 장남 기브란과 힘을 합치는 과정에서 인도네시아의 민주주의가 깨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버지에 이어 수라카르타 시장으로 재직 중이던 기브란은 만 40세 이상만 대통령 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있다는 선거법 규정상 이번 대선에 출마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고모부이자 조코위 매제가 소장으로 있던 헌법재판소가 조코위 지지자들의 헌법소원을 받아들여 지방자치단체장으로 선출된 자는 연령 제한을 받지 않는다고 판결하면서 출마길이 열렸습니다. 여기서부터 말이 안 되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조코위 대통령이 자신의 아들을 부통령 후보로 세운 과정 자체가 이미 인도네시아의 민주주의가 위기에 봉착했다는 신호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요에스 케나와스 인도네시아 아트마자야대 연구원은 미국 뉴욕타임스에 조코위의 진짜 목표는 아들의 2029년 대선 출마로 기브란의 부통령직은 이를 위한 수습기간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조코위 대통령이 집권하는 동안 인도네시아의 민주적 규범은 약화됐다며 그는 반부패 기관의 권한을 박탈하고 논란이 많았던 노동법을 통과시켰으며 최근엔 기브란 시장을 부통령 후보로 내세우기 위해 노력하는 것처럼 보였다고 평했습니다. 이와 같이 지지율이 높은 조코위 대통령의 장남을 러닝메이트로 선택하면서 프라보워는 대선에서도 큰 표를 얻게 되었는데요. 당장 프라보워 장관에게 한 표를 행사한 이들은 조코위 대통령의 정책을 그가 이어나가길 바라는 분위기이고 실제로 프라보워 장관도 그런 움직임을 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문제는 이런 동행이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느냐입니다. 일단 새 대통령이 될 프라보워 장관과 현 대통령인 조코위 대통령은 정치적 결이 완전히 다른데요. 단적인 예로 한국에 대한 입장 차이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한국과 조코위 정부가 시작한 KF-21 사업을 프라보워가 말아먹고 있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는데요. 일단 프라보워 후보가 취임하면 한국과의 관계에도 영향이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는 2019년 국방부 장관에 오르자 예산 부족 등을 이유로 한국과 진행하던 KF-21 전투기 공동개발 사업 분담금 지급을 중단했으며 지금까지 약 1조 원을 연체 중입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직선제로 선출된 인도네시아 최초의 문민 대통령입니다. 이에 앞서 30여 년의 수하르토 군부 통치시대 또 대통령 직선제 도입에 따라 선출됐으나 군부 출신이었던 밤방 유도요노 시대가 있었습니다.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 맨손으로 가구 사업을 성공시킨 조코위 대통령은 신서민 정책을 펼치며 2005년 고향인 수라카르타에서 시장직을 지내고 2012년 수도 자카르타를 관장하는 자카르타 주지사에 당선되면서 유력 대권주자로까지 섰습니다. 반면 프라보워 장관의 경우 군부 엘리트 출신으로서 앞서 언급된 독재자 수하르토 전 대통령의 전 사위입니다. 특히 프라보워 장관은 수하르토 정권 당시 군에 복무하면서 민주화운동가들을 납치하고 파푸아와 동티모르에서 반군을 잔인하게 탄압하는 등 각종 인권침해 사건에 연루됐다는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물론 그는 이런 의혹을 모두 부인하고 있는데요. 조코위 대통령은 부통령이 될 장남을 통해 프라보워 정권의 영향력을 행사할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또 배후에서의 영향력은 현직 대통령의 권한에 비하기 어려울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라보워가 당장 대선에 당선되기 위해 차기 부통령으로 조코위 장남을 선택해 힘을 합쳤지만 언제든 배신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호주국립대학교 소속 정치학자 리암 게머는 로이터 통신에 프라보워가 자신의 이익에 부합한다고 판단하는 한 두 라이벌의 동맹관계는 유지될 것이라며 다만 그것이 더 이상 유지되지 않을 경우 조코위는 빠르게 소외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프라보워 장관은 과거 인도네시아에 대한 네덜란드의 통치가 끝난 뒤 국가적 혼란기에 안정을 가져온 수하르토 전 대통령에 대한 향수를 느끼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자신의 기반을 구축할 가능성이 큽니다. 어찌됐든 서로의 이익을 위해 뭉친 조코위와 프라보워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 프라보워에게 큰 악재가 생겼습니다. 프라보워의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된 것입니다. 최근 유튜브에는 약 2시간 분량의 인도네시아 다큐멘터리 더러운 투표가 게재됐습니다. 3억 명에 육박하는 인구를 보유한 세계 4위 인구대국 인도네시아에서 대선이 치러지는 가운데 부정선거를 고발하는 다큐멘터리 더러운 투표가 공개돼 조회수 800만 회를 기록하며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인도네시아 탐사 저널리스트 겸 영화 제작자 단디 드위 락소노가 만든 다큐로 여러 명의 법률가와 현 인도네시아 정치의 부정선거를 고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큐의 주요 대상은 조코위 인도네시아 대통령과 그가 지지하는 후보 프라보워 수비안토, 조코위 대통령의 장남 겸 부통령 후보인 기브란 라카부밍 라카입니다. 다큐멘터리는 기브란이 부통령 후보가 되는데 조코위 대통령의 영향력이 미친 상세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연령 제한이 40세 이상인 선거법을 헌법재판소의 압력을 행사해 30대인 장남 기브란이 출마할 수 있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조코위 대통령의 매제이자 기브란이 고모부인 헌재 소장이 사건을 기피하지 않고 배석했고 이에 충돌 방지 위반으로 소장 자리에서 물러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기브란은 결국 지지율 1위인 프라보워의 러닝메이트가 됐고 이후 조코위 대통령은 노골적으로 프라보워를 지지하는 듯한 모습과 함께 선심성 복지 정책을 늘리고 있습니다. 특히 현직 국방장관이기도 한 프라보워는 국방부의 권력을 이용해 자신의 선거운동에 동원하고 유세 과정에서도 각종 선거법을 위반하는 등 부정을 저지르고 있다고 다큐멘터리는 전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보도되자 프라보워 측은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이 다큐멘터리의 내용이 대부분 사실이 아니라며 매우 가정적이고 비사실적인 증오의 서사라고 비난했는데요. 하지만 인니 현지 언론들에서 이들의 비리행각들이 양파마냥 까도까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AFP통신도 인도네시아 선거에 드리운 금권 선거의 먹구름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이번 대선과 총선, 지역의회 선거를 앞두고 돈봉투와 공짜 선물이 횡행하고 있다며 금품이 불법이라는 선거관리위원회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악습이 계속되고 있다고 지적하며 인니의 부정선거를 비난했습니다.
이와 같이 프라보워의 부정선거 행각 논란이 일파만파 퍼지고 있는 가운데 그의 경쟁자였던 아니스 바스웨단과 간자르 프라노워는 마지막까지 최종 개표 결과를 기다려보겠다며 아직 승복선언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대선 기간에 구조적이고 조직적인 대규모 부정행위가 발견됐다며 불복할 수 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EU에서 프라보워의 심각한 뇌물수수 혐의를 포착해 조사한다는 소식이 나온 것인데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